그 한 번은 여름에 아이스크림 장사 봤거든. 조그맣게 뻘뻘뻘 이렇게 나가더니 말이지. 니 이리 오너라 오너라 이러다. 그래, 이제 오니까. 니 나 모르겠나? 알테기나? 내와 그 아비 스무스 아이가. 아비 스무스, 아비 스무스는 몇 해 전에 죽었는데. 아니야, 그렇게 말이야. 내 아비 스무스인데. 니 그 전에 와 우리 과수원에 떼면서 그, 저, 저, 과일도 갖다 팔고 채소도 갖다 팔고 했는데, 니 언제부터 아이스크림 장사하노? 어, 이리 나오거든. 그러니까 이제, 그만. 그러고만 내가 뭐, 그, 이제 그 회주도 활일행인데, 내가 니를 활일하는 줬나? 분명하거든. 아는 사람 뽕 불러 니네 모른다 하고, 그, 저, 그전에 전생 얘기 전부 다 한단 말이야. 아, 이미 시작할 노릇이라. 한 번은 저거 삼촌 이제, 뭐, 잘못, 조금, 그, 아, 어린아 그만두고 한번 때려거든, 막. 그 때리면 얼마나 때리면 조금 해놨다가. 볼 때리려 하면 살때니까. 딱 철보디요. 니 엄마 아니면 내 은혜도 모르나. 은혜 무슨 은혜 말고. 니가 그전에 우리 과수는 니 어디 인부로서 일 안 했나? 실제 그랬거든. 근데 내가 그 이제 술로 저기 잘 먹는데 말이야. 술을 아주 잘 먹는데. 내가 술 잘 먹고 아주 고급진 놓고 먹 장가 놓고 몰라지면은 니가 살짝 와서 숨기 먹고 안 그랬나? 도둑길래 내가 술 안 뺏어 먹나? 숨기 안 먹나? 그냥 내가 알았지만 모르겠네. 차고 내가 니를 용서해 줬는데. 아, 내가 뭐 잘못한다, 뭐 좀 잘못한 날로 갖다 뺨을 때려. 그 사실은 맞거든. 전부 그런 식으로 얘기라. 아는 사람 뺨을 불러다가 니 내 모른다 하고 하는 거야. <laughs> 아, 이게 그러면 소문이 났단 말이야. 아, 이게 전생 과수원 주인인데, 과수원 주인인데 이건 할 수 없다는 거야. 그러니까 우리 이제 한번 데려가보자. 이래. 그 세 살 먹을 때 알 데리고 갔어. 알 데리고. 세 살 먹을 때 그 옳게 건난 말이야. 업어다 이제 또 이제 그 근처 간다고. 그럼 네 앞에 가보라, 이기라. 그러니까 그 평사 안 가본 길을 갖다가 쭉 찾아가거든. 찾아가니까 일부러 말이야. 그리 가면 안 돼. 이쪽 길을 가야 돼. 니 몰라. 이쪽 길을 가야 돼. 이 길을 가야 된단 말이야. 뭉퉁그리 매로. 그래가지고 과수지, 과수원 가거든. 과수원을 가가이 가다이. 가니까 전상 그, 저기, 그 이혼한 지금 마누라가 있어. 그러니까 이제 그, 저, 아, 논 마누라 죽어비신 이혼했지만은 그 딴 사람 안 틀려. 이혼해야 되냐. 아, 못 논다. 저 이혼한 기제 생활비 다 대해주고 이랬거든. 그 전까지 이랬는데. 그 이제 그 아들 이제 그 둘하고 그 부인이 사, 있단 말이야. 이게 그래 가가지고 조금 이 가가이 뭐 세 사람이 가가지고 그 여자를 쳐보더니 말이야. 쫓아가야 이 다리를 끌어안으면서 말이지. 아, 니 참 고생하지. <laughs> 고생하지. 걔 니나 모르겠나 이기라. <laughs> 그래서 옆에서 다 그 얘기를 다 했거든. 그렇지만 이 여자가 그 고자를 들 테겠나? 그 아들 보고 니는 아무것이 해가 니는 아무, 니는 사기해가 니는 구루살이 아니고 말이야. 싸면서 톡 만님 참 이제 부모가 자식 대하듯이 이렇게 다 하고 말도 그러고. 그래서 그 마옥관을 가서 이어서 안 맞아주네. 똑 전부 다 맞거든. 걔 내가 말이 그 좋은 말이 하나가 있었는데 그 말로 갈색 말인데 그, 그 말로 쨌냐 그제 내가 그 장 좋아하는 타고 된 말이야. 그 우지 잘못된 말을 그 팔았다. 그거 그 내가 좋아하는 말을 팔았냐 이라. 그거 어디 그 찾아오느냐 말 찾아오는 게 말하자면요. 이런 식으로.
그래야 어쩌냐면 거기가 이제 다니던 인부들 말이지. 보지도 않고, 그러면 이 저기 니야 저 이 집 그 본인 주인이라면 일하는 인부 전부 다 알지. 다 알고 말고 내 다 안다. 그럼 누구누구의 사람이 어찌 느냐. 아무것이나 나이 몇 살 먹는데 어느 동네 어디 사는데 어떤 사람이고 아무것이 뭐 전부 다 수십 명 인부를 전부 다 보지도 않고 전부 다 환하게 얘기 다 하단 말이야. 근데 어찌 저 전생 그 과수원 주인 아니라 갈 수 있어야지. 그런 놈께는 이건 확실하다는 기라. 도저히 반대할 수 없고. 근데 제일 곤란한 게 뭐지? 그러지 빚쟁이가 지금 이제 기가 막히는 말이야. 그래서 사람을 또 부르고 아무 좀 그렇게 해라. 니가 그전에 내한테 돈 얼마 취한 거 있지? 뭐 안 갚노? <laughs> 이건 아무도 모르는 게거든. 어. 뭐 안 갚냐는 기야. 뭐 안 갚냐는 기야. 뭔데, 그렇게 딱 들이대는데 돈 안 갖다 줄 수가 있나? 그 전생 빚을 갖다 받, 받아, 지금 와가지고. <laughs> 음. 그 사람, 그러니까 딴 것보다도 제일 너무 막, 딴 사람들이 반대하는 두 손 들이핀 게 어디 두 손, 그 빚 받는 데 가면 두 손, 두 손 들이피어. 어. 그건 도저히 아무도 모르는 거야. 아무도 모르는 비밀이거든. 비밀인데 딱 부르다 와, 와만 내 죽었다고, 와, 내가 없다고 안 받아. 돈 가져라는 기라. 아마니. 그러니까 뭐 전생빚을 전부 다 받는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하는 동작이 전생하는 그 습관 말이야. 그냥 이 알코올 중독자인데 술을 잘 먹게 했는데, 지금 이제 금생에 이제 저기 저 아버지지. 저 아버지가 술을 먹게 하지만 조금만 뻘뻘 기가에 말이야. 저 아버지, 저 아버지 때 몸굴 한 개네 이제. 기운 안 매도 못 이는 게네. 눈치 살살 박하면서 그만 가서 묵어 빌고 막. 전생에 술 좋아하던데 그대로 습관 그대로 말이야. 묵어 빌고 이러는데, 그래 따라 동작도 그런 전생 동작 같이 한 동작이 많이 있어. 많이 있는데. 그래가 이게 막 세계적 화제가 됐단 말이야. 유명해져, 유명한 게. 걔는 그 이제 저기 이제 거기에 이제 관계되는 이제 큰 학자들이 권위자들 많이 해가지고 가가지고 저기 가가지고 뭐냐면 일본 수도 이제 그 간 사람이 있고 학자들이 있고 유명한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종합적으로 조사를 했어. 조사를 했단 말이야. 조사를 해가지고 암만 그, 그, 그 세계적 유명한 학자들이 가서 파봐도 말이지. 확실히 이거는 무슨지 전생에 말이지. 아비 스무스 다 부정할 도리가 없어. 그래 학계에 정식으로 보고서를 내봤어. 보고서를 냈는데 그 책에 볼랐지만 보고서 그속도 있고, 그러고 만든 지금 전생 마누라하고 사진 베낀 것도 있고, 학자들 가서 그 조사하는 말이야. 그, 그 사진이 전부 다, 다, 다 나왔다. 다 나와 있어. 그 책에. 그런데 그걸 보고, 이건 당신 보당단 말이지. 부의장 부인 보고, 당신 보고 내가 납도에게 이제 좋은 재료만 있는 게. 그럼 안 준다. 내가 압수를 해비지. 압수를 해놨다. 압수를 해놨는데. 올정할 때는 이제 저기, 부의장하고 저 부인하고 이제 비서하고 같이 봤는데, 이제 그 얘기 났단 말이에요. 이 부의장 이 사람 원간 바빠는 그 차를 못 봤던 모양이거든. 아, 그 나도 좀 봐시면 이렇게 하대. 나도 봐시면 착 좀 또 가져가 빌라고. 내는 여왕의 방향실을 꺼서 그래서.
예, 가, 갈라고 안 되다고. 그 내가 이 얘기면 들으면 안 돼. 용감 바빠 그런 걸 못 봤대. 못 봤는데 내 얘기면 꽤 얘기를 쭉 했지. 내 얘기면 듣고. 그 부인도 아, 이 얘기 들으면 스님 얘기 들으면 그만이지 뭐 책이 꼭 필요했냐고. 그래가지고 책을 내가 놔두고 있거든. 그거 보면 사진하고 전부 다 나와 있어.